확실히 자신의 진가를 내보이면서 여기까지 연승을 끌고 왔습니다. 아놀드 앨런이 입장합니다.
자, 아놀드 앨런, 어, 영국을 대표하는 선수입니다만 역시 또 어, 캐나다의 명문 짐이죠. 트라이스타 짐에서 또 훈련도 병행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퍼라스 아비 코치와 함께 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처럼 축복받은 경기를 만들기 위해서 입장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블라스트 맥스 할로웨이입니다.
네, 볼카노프스키에게 막혔습니다만 사실 살아온 인생 자체만 봤을 때 이미 진정한 승리자인 맥스 할로웨이입니다.
보시죠. 양 선수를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이십삼 승 칠 패, 십구 승 일 패의 두 명의 선수입니다. 서른한 살과 스물아홉 살이고요. 신장 리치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신장적인 측면에서는 어, 할로웨이가, 그리고 리치는 오히려 앨런이 좀 더 긴 상황입니다. 스트라이커 스타일의 맥스 할로웨이, 그리고 엠엠에이 스타일의 아놀드 앨런, 체급 이 위와 체급 사 위의 경기, 오늘의 준비된 메인 이벤트 페더급 매치입니다. 자, 들어온 펀치 길게, 하지만 거리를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양 선수. 아래쪽으로 한번 건드려봤습니다. 할로웨이.
초반에 서로 좀 탐색을 하고 있다가 할로웨이가 오!
호! 볼륨!
시동 거나요?
자, 순식간에 수치를 한번 올려봤던 맥스 할로웨이.
할로웨이. 네, 앨런은 역시 그 할로웨이의 펀치를 경계하면서 아, 손을 바싹, 가드를 바싹 올리고 있는데 역시 종합격투기 글러브는 작아서 다 가리기가 힘들거든요.
네,
이 할로웨이의 직선 공격이 중간을 파고 들어갑니다.
언제나처럼 그 틈을 찔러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찔러 놓은 펀치를 통해 상대편을 휘청거리게 만들 줄 아는 할로웨이인데, 자, 앨런은 여전히 들어갑니다.
아, 이번엔 훅 주고 바디로.
이미 코 쪽에 데미지가 살짝 보입니다.
네, 이번에는 다리 페이크 준 다음에 공격.
자, 펀치 좀 더 많이 뻗고 있는 할로웨이. 자, 앨런도 앞뒤로 움직여주고 있는데, 오!
오!
묵직한 한 방이면서,
자, 묵직한 앨런의 펀치.
자, 버텨주고 할로웨이. 하지만 앨런의 한방 인상 깊은 일 라운드.
할로웨이는 강한 맷집으로도 역시 너무나 유명하거든요.
네.
어, 바디 좋았습니다. 원투 쳐주고 세 번째 공격이 바디로 내려갔었고요, 할로웨이.
네. 오유, 묵직하게.
오!
자, 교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할로웨이와 앨런. 자, 가드를 풀어봅니다. 그리고 안면 쪽 가드를 내리고 있는 할로웨이.
네.
할로웨이가 여러 개를 꽂아놓고 있습니다.
오!
안면!
원투 날카로웠습니다.
자, 틈을 노리는 펀치였습니다. 아, 킥 뒤쪽으로 빠져나오고 있는 할로웨이. 자, 본인의 표현으로 티라노의 짧은 팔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티라노처럼 강렬한 펀치긴 하거든요.
네. 네. 짧아도 발을 많이 움직이면, 풋워크를 많이 쓰면 그런 리치차도 어, 극복이 가능하다는 것을 늘 보여주고 있는 할로웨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래서 한 발 더 들어가면서 상대편의 안면을 노려봤었던 할로웨이.
오우, 앨런이 한번 들어왔었는데
아, 하지만 할로웨이도 카운터 준비해놓고 있었습니다, 이미.
그렇습니다. 그 카운터로 도리어 들어오는 걸 막아줬습니다. 아, 스피닝 킥.
어,
자, 뒤쪽으로 한번 노려봤었던 장면. 그리고 몸쪽.
어, 자, 들어오는 순간 카운터 knee kick. 자, 그리고 펀치 돌려줍니다.
아, 좀 세게 안쪽으로 한번 꽂아줬습니다.
네.
할로웨이. 자, 앨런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오는데
아, 기동력 계속 살려준 할로웨이.
아, 이렇게 일 라운드가 마무리됩니다.
상대 이 앨런 입장에서는 왼손 단발을 활용해주기가 좀, 어, 저 펀치죠.
오!
저거를 활용해주기가 원래는 쉽진 않거든요. 지금 처음 나왔습니다.
오, 안면 또 걸렸죠?
아, 하지만 자, 할로웨이가 약간 흔들리나요?
어, 앨런이 묵직한 거 연이어 갔습니다. 일 라운드는 사실 할로웨이가 잡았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직한 펀치를 집어넣었던 장면이 있었는데 이 라운드 지금 연이어 집어넣었거든요.
네. 아, 하지만 또 그 다음 거는 피해내면서 압박해본 할로웨이 역시 또 맷집이 좋기 때문에 버텨내면서 다음 타이밍을 좀 다시 바꿔볼 만한 이런 여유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어, 굉장히 강렬한 앨런의 펀치가 몇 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할로웨이가 견뎌내고 있습니다.
네.
오, 이렇게!
오, 좋습니다.
어, 강렬한 또 하나의 펀치 앨런!
자, 외려 이번 라운드에서 많이 터집니다.
이 라운드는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꽂히고 있습니다.
네. 자, 퍼라사비의 그 주문 그대로 조금 힘을 빼고 할로웨이의 앞선이 나오는 순간 외려 잘 감아서 걸고 있거든요, 앨런이.
자, 결과적으로는 그 가마수 치는 그 장면에서 묵직한 세 방, 네 방 정도의 타격이 터졌습니다. 어필 될 만한 펀치 또 하나.
네.
자, 앨런의 강타가 연이었으며 할로웨이 안면을 건드려주고 있습니다. 자, 몇 번의 그 반격이 할로웨이 쪽에서 나왔습니다만 이 라운드 현재까지의 유효타는 앨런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중에 강타도 상당히 많이 섞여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서 이 라운드의 흐름 정말 좋은 아, 앨런이 되겠습니다.
지금도 왼손 뻗어봤는데 툭 뻗었죠.
네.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강타가 이번 라운드에 여러 차례 들어갔는데 그 다음에 좀 인내심 덜한 강타는 덜 나옵니다, 지금 앨런이.
음. 자, 할로웨이가 그만큼 잘 반응을 하는데요.
아, 하지만 할로웨이가 돌려줘 봅니다, 이제.
네. 자, 페인트를 한번 섞고 할로웨이가 한번 들어가 봅니다.
아, 펀치 먼저 페인트 준 다음에 오른발 미들 킥이 숨어 있었고요. 할로웨이 콤비네이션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그 컨비네이션을 이용한 페인트까지 한번 섞어봤었습니다. 이 라운드의 마지막 시간대. 자, 안쪽으로 진입하려는 그런 시작. 아, 여기서 킥을 한번 꺾어줘봤었는데 그 부분을 피했었던 앨런이 이렇게 두 번째 라운드를 마감 짓습니다.
자, 나온 앞손으로 상대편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아, 어깨를 밀면서 펀치를 한번 던져봤던 앨런.
네.
그리고 왼손 더블. 아, 뒤쪽으로 빠져나오는군요.
아, 이번에는 할로웨이가 잘 받았습니다. 짧은 앞손으로 받았죠.
네, 케이터전에서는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여주면서 상대편을 짓눌렀었던 할로웨이인데 앨런의 만만치 않은 이 반격 때문에 굉장히 신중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는 세 번째 라운드.
자, 툭툭 건드려줍니다, 할로웨이. 자, 저기는 이제 또 앨런의 왼손이 터질 거리가 될 수 있는데, 그렇죠. 자, 할로웨이의 발이 부, 붙었다고, 약간 붙었다고 느끼는 순간 앨런의 왼손이 바로 불을 뿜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의 움직임 더 쫓아 들어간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머리를 앞쪽으로 내밀자마자 앨런의 주먹의 위협에 당할 수밖에 없었던 맥스 할로웨이. 그리고 왼손 이번에도
하지만 이미 뒤로 빠지고 있었습니다, 할로웨이가.
아, 상당히 위협적인 펀치들을 계속 뻗고 있습니다.
킥 후에 말이죠. 아, 잽 좋았습니다, 앨런. 아, 좋죠.
자, 이번 잽을 잘 바라보고 있는 할로웨이. 자, 흘려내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일 분 오십여 초. 쫓아가면서 이번엔 킥입니다. 아, 캐치 이후에 쫓아 들어가는 그런 부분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안면.
아, 갑자기 뒷손 라이트로 기습 좋았습니다, 할로웨이.
자, 보면서 상대편 도는 방향을 지켜봅니다.
아, 로우 블로우에 대한 이야기.
네. 아, 자체적, 아, 일단 자체적으로 그냥 풀어내는군요.
네. 네.
예전에 오르테가전에서 한 라운드에 백삼십사 개의 유효타를 뽑아낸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볼륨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지금 이 그림은 그만큼 앨런이 위협적이라는 얘기죠.
네. 자, 그리고 하이킥으로 길목 막는 앨런.
자, 계속해서 툭툭 한번 건드려줍니다. 자, 앨런의 뒷손에 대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어!
아, 좋았죠.
좋았습니다. 손으로 위쪽으로 올려놓은 다음에 body kick 그리고 엘보까지 눌러봤고요. 자, 좋습니다, 할로웨이.
자, 안쪽 들어오면서 앨런의 움직임, 상체가 비었다 싶으면 바로 그 엘보를 한번 시도를 합니다.
자, 이번에도 좋았습니다, 앞손. 아, 외려 이제 orthodox로 바꿔서 좀 재미를 보는 할로웨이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는 아, 이번에도 몸쪽!
어, 서로 스탠스가 바, 반대가 되니까 이제 킥을 넣을 만한 공간이 좀 더 생기죠.
그 열린 공간 어김없이 활용하고 있는 할로웨이, 스피닝 블로우까지 한번 연결시켜 봤습니다. 이렇게 이번 라운드도 마무리.
자, 근데 만만치 않습니다. 아, 깔아주고, 자, 미들 킥.
음. 자, 위협적인 스피닝 킥 안면 쪽으로 한번 돌려봤습니다.
네. 어, 앨런도 body로 돌려줍니다.
네.
중앙. 아면!
어, 좋았습니다.
자, 이번에 할로웨이가 인상 깊은 펀치를 하나 집어넣었습니다.
아, 할로웨이 지금 보시면 오른손잡이 자세 잡았을 때 정석은 왼쪽으로 돌아서 앨런의 주먹인 왼손에서 멀어져야 하는 건데 반대로 왼손 쪽으로 가고 있죠.
예.
싸우자는 거죠.
아, 그 전투 끝에 이기는 건 본인이라고 지금 의, 아, 얘기한 듯한 그런 움직임.
네. 자, 그러다가 좀 밖으로 돌아봅니다.
자, 앨런도 파고드는 펀치 집어넣습니다. 자, 상대편의 그 다리 움직임을 지켜보면서 앨런도 한 발 들어가는데, 아, 이번에 몸!
어, 좋습니다.
자, 할로웨이가 이득을 계속 쌓아 올립니다. 자, 가드. 자, 커버했습니다. 펀치는 뒤쪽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할로웨이.
아, 미리 나가 있었죠, 할로웨이가. 어, 자, 킥으로 받아준 할로웨이.
할로웨이가 점점 앨런을 읽고 있습니다.
네. 아, 할로웨이가 먼저 치고 빠졌고 앨런의 펀치는 할로웨이 어깨 쪽에 걸리고요.
네. 자, 킥을 끌어올렸었던 앨런. 하지만 모든 옵션을 지금 현재까지는 할로웨이가 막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안면과 몸쪽에 펀치 컨비네이션 맥스 할로웨이. 쉰일곱 개를 꽂아놓고 있습니다. 안면만 들어갑니다.
어, 밀고 들어가 봅니다.
헤드킥. 자, 쫓아 들어가는 앨런인데, 자, 빠져나와버렸던 맥스 할로웨이.
자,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 투와 투사 싸움의 구도가 돼갑니다.
음,
투처럼 밀고 들어오는 앨런의 움직임을 저렇게 빠지면서 투사처럼 영리하게 어, 경기 운영을 하는 할로웨이 쪽이 조금씩 더 돋보이는 그런 경기 영상이 되고 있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앨런이라는 이름의 투우의 몸쪽에 지금 창이 꽂히고 있거든요.
네.
연이어서 점점 그 숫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놀드 앨런의 멋진 왼손.
좋았습니다, 이번에. 하지만 돌려준 할로웨이.
빠르게 그리고 몸쪽 킥.
아, 맷집 좋습니다. 역시 할로웨이. 다른 사람 같으면 케이오 됐었을 거예요. 근데 그냥 뭐, 뭐 지나갔나? 이런 식이죠, 할로웨이.
멀쩡하게 달려들죠.
네.
자, 몸쪽을 노리는 펀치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 자, 오랜만에 또 기분 좋은 앨런만의 펀치가 나왔습니다.
오, 지금도 좋습니다.
앨런의 안전 앞쪽 진입 단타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오, 좋았습니다.
몸쪽. 자, 남은 시간 구 초. 자, 킥을 한번 들어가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진입하기 쉽지 않았던 아놀드 앨런. 이렇게 네 번째 라운드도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할로웨이 움직임의 네 번째 라운드도 좀 아쉬운 느낌들이 있었기 때문에 앨런은 이 장면이 필요합니다.
오, 전진합니다, 앨런. 뭐 아니면 도식으로 전진입니다.
자, 이 오 분밖에 남지 않은 이 시간을 앨런이 자신의 펀치로 풀어내기 위해서 전진합니다.
오,
저 강렬하게 임팩트를 실어주고 있는 앨런의 펀치.
전진합니다, 앨런.
자, 조금 더 시도합니다. 안쪽으로 이제 더 저돌적으로 들어오는 걸 압니다.
오, 좋습니다.
집어넣습니다.
오, 집어넣죠, 앨런.
아놀드 앨런 펀치가 여러 번 들어가고 있는 오 라운드의 초반입니다. 자, 큰 펀치를 한번 휘둘러봤습니다. 엘, 아, 할로웨이가 뒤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knee kick.
아, knee kick으로 돌려준 할로웨이.
오, spinning elbow.
어, 네.
자, 들어가면서 일단 어퍼컷 심어줍니다. 원거리에서 길게 뻗는 펀치 앨런.
아, 빠져주는 할로웨이. 할로웨이 몇 개 맞은 다음에 돌려줬고요. 다시 투사 리듬을 확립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편에게 허용했었던 이 거리에서의 펀치를 좁은 상황에서는 또 한 번 자신의 것으로 보여주고 돌려받고 뒤로 또 빠집니다. 또 이렇게 킥을 올리고요.
네.
자, 맥스 할로웨이 또 한 번 스탠스의 전환. 아, 몸쪽
오, 카운터 킥. 아, 엘보.
또 들어갑니다. 아, 조율 능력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맥스 할로웨이.
네, 맞습니다. 자, 레프트 치고 들어왔었던 앨런인데, 아, 커버링 위였죠.
자, 커버하고 하지만 들어오는 상황에서 안면 쪽으로 한번 노려봤던 할로웨이가 있었고요.
오, 네. 오, 앞손 훅 좋았습니다, 앨런.
자, 뒤쪽으로 빠졌던 할로웨이였는데 이번에 또 들어갑니다, 앨런.
오, 맞췄습니다. 앨런의 파워, 파워 펀치가 지금 들어갔습니다.
더 필요합니다. 앨런 더 필요합니다.
네.
아놀드 앨런. 자, 머리 쪽 타격 칠십오 대 오십이. 자, 좀 더 빈도 높은 타격이 필요한데요.
오, 숙이는 순간 킥을 올렸던 할로웨이고요.
아, 안면 쪽 또 하나 허용, 그리고 몸쪽 허용.
아, 그렇죠. 다시 전진을 막아주고 있는 할로웨이.
상대편의 큰 공격 그거밖에 없다라고 마치 않은 것 같은 할로웨이 움직임입니다.
네.
굉장히 좋은 수비를 통해 상대편의 킥을 흘려내고 있는 맥스 할로웨이.
오른손 가드를 바싹 올리고 있는 할로웨이죠. 왼손이 위협적이니까요.
자, 몸을 틀면서 상대편 앨런의 공격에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맥스 할로웨이. 자, 앨런 대역전 케이오 뭐 이런 장면들이 좀 필요한 그림이에요.
네. 자, 뒤차기.
자, 뒷차기 그리고 바디 쓸어찼는데.
오, 좋았습니다.
자,
자, 그리고 싸잡았습니다. takedown을 만들어낼까요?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자, 움직이지 말라고 마우스피스 끼워줬고요.
자 이제 계속 다시 한번 머리 싸움입니다. 그 사이에서 시간은 좀 지나갔고 남은 시간 삼십 초.
과연 자, 외려 따, 나가봅니다.
자, 멈춰. 오, 엘보!
오, 엘보!
그리고 왼손 허리 걸었습니다.
오! 오!
멋진 펀치입니다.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Ladies and gentlemen, after five rounds, we go to the judges' scorecards for decision. The judges score the contest forty-nine forty-six, forty-nine forty-six, and forty-eight forty-seven for the winner
음?
삼 점 차 두 명, 일 점 차 한 명.
by unanimous
어,
만장일치
decision, Max.
네.
맥스 할로웨이가 승리를 따냅니다. 이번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야, 이 통곡의 벽은 여전히 또 서 있습니다. 볼카노프스키 말고는 안 무너져요.